오늘도 덥고 후텁지근한 무더위는 계속되겠습니다. 전국이 30도 안팎까지 오르겠고요. 대기 불안정으로 내륙에는 소나기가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 현재 특보판을 보시면 경기 일부와 강원 일부, 경북 일부로 폭염특보가 발표됐습니다. 이 지역들에서는 오늘 수분 섭취 충분히 하시고 가급적 야외 활동을 자제하셔야겠습니다. 오늘 대기 불안정으로 내륙 곳곳에는 소나기가 지나겠는데요. 예상되는 비의 양은 전국에 5에서 40mm가 되겠습니다. 현재 레이더 영상 보시면 제주에 영향을 줬던 장마전선은 남하를 한 상태고요. 지금은 내륙 곳곳으로 소나기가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전국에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 서울은 31도, 춘천 32도, 전주 30도, 대구 32도로 전국이 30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서울은 24도, 광주 23도, 대구 22도가 예상되고 낮 기온은 서울 31도, 광주 32도, 대구 32도가 예상됩니다. 모레 아침 기온 서울은 24도, 대전 21도가 예상되고 낮 기온은 서울 29도, 대전도 29도가 예상됩니다. 당분간 전해상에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바다의 물결은 0.5에서 3m로 일겠습니다. 다가오는 토요일 장마전선이 북상하면서 전국에 비 소식 들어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